출발.
나 네 개? 좀 나 다섯 개.
볼!
아, 뭐야?
오케이.
오!
선배 인정.
와! 왼손으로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네 개 인정.
좋아, 좋아.
선배 네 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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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니야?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볼! 오!
아, 이제 알아.
터득했어, 터득했어.
좋아, 좋아.
볼!
성원이 몰라, 성원이.
오!
좋아. 언제 네 개야? 야, 나 몇 개야?
와우.
볼!
체인지업. 그래, 탁, 여기 탁 당기네.
아, 이제
볼!
오!
아, 너 지금 지금 중간 점검 한번.
중간 점검?
선배 중간 점검 한번 하겠습니다.
어? 나 두 개야.
아, 선배 일단 네 개, 성원이 형 네 개, 다섯 개.
나 네 개.
나, 나 빵.
선배 몇 개?
나 세 개.
세 개. 사, 사, 삼.
나 두 개. 나 두 개.
예.
나 두 개.
러니, 러니.
How many error? How many error?
에러.
Right!
에이, no, no.
You three, three.
Points? Oh, minus points?
Yeah, minus point.
Four.
Three? Okay. Four?
Four, four.
Three? Okay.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이.
막잡기 해, 막잡기.
볼!
잡으면 장군이라고 섹시.
어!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오른손으로 반대손으로. 볼!
오, 얘다, 얘다. 다섯 개.
볼!
오케이.
다섯 개.
오죠.
이제 나머지는 이제 좀 어렵게 칠게요.
예.
좀 높게.
네. 높게.
높게.
이거, 이거 왼손이라 했지 이제.
왼손으로 해야지.
주손.
아니, 잘하는 사람들 거 봐봐, 어떻게 잡는지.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된 거야.
아, 이거를 보면 되겠다.
수종이 형은
너네가 어떻게 잡는지 먼저 알아야 돼.
아,
너네가 어떻게 잡는지 먼저 알고.
한번 모니, 모니터링 한번 하겠습니다.
수종이 형 이게 손목이 이렇게 잘 꺾이는 것 같아. 수종이 형.
아, 수종이 형 완전히 적극
그러니까. 이렇게.
근데 이제 성원이랑 이제 주영이가 맨 처음 잡을 때 되게 뻣뻣하게 여기서 탁 잡아.
네.
지금 이거니까 이렇게 잡지. 높은 데 떨어지면 다 이렇게 맞고 탕 튀는 거야 이렇게. 간다.
뭐 해?
출발.
내가 할게.
볼!
와, 이거, 아, 이거 진짜 어렵다. 솔직히 진짜 어려워.
볼!
이거 진짜 어려워.
아. Hey.
볼!
Because I, I didn't think it meant that. That's why.
오!
We're going that way.
Yeah, this way. 볼!
오!
볼!
손목에 뭘 꺾이는 거다. 어? 육육오.
선배 육육오입니다.
볼! 어, 멀다.
와! 와!
쳤어?
놓쳤어, 놓쳤어.
놓쳤습니까?
놓쳤어.
잡은 거 아니었어, 마지막에?
놓쳤습니다.
맞아, 놓쳤어.
선배
마지막에
용정 몇 개야?
육육오입니다.
용정 몇 개? 다섯 개?
용 선배님.
다섯 개?
육육사, 육육오사.
다섯 개라고.
다섯 개.
저런.
네, 선배님은 진짜 선배 선배님 진짜
선배님 진짜 다섯 개. 진짜 다섯 개.
헤이!
용준 선배님 잘 안 되는데 선배님
볼!
오케이.
볼!
수고했다.
오. 지금 누가 꼴등인데, 지금?
주영이요.
주영이.
얘네들이 나보고 다섯 개래.
그다음.
성원이 형입니다.
어?
성원이 형.
얘네들이 나보고
그 다음, 그 다음.
아, 칠육오오.
한 세 개는 되는 거야.
<laughs> 선배.
영상, 영상 찍어주세요, 선배.
알았어, 알았어, 빨리 빨리 오케이. 나 다섯 개, 다섯 개는 아니지.
야, 솔직히 다섯 개야. 야, 네가 그렇게 잘 잡았다고 지금? 나도 지금 다섯 개인데.
네.
알았어.
아, 진짜.
다섯 개 아니야.
헤이! 이제.
네, 선배님이 아까 코칭 그건 없다고.
볼!
잡았다, 이거.
오.
내가 잡으면
볼! 오, 오. No do, no do. 그다음 수정 들어가. 성원이 빠지면.
인간가?
난 단풍손이어서 안 돼.
나 손바닥.
오케이!
오케이. 에이!
일곱 개!
여섯 개, 여섯 개.
아, 선배 말랭이.
오! 이점을.
나 칠.
난 동갑이네. 동갑이네. 동갑이네.
아, 이번에 동점 되면 코끼리코에서 이게
동점 되면은 코끼리 코하고 높게 뛰어넘기.
오케이.
결승전 세 명 이렇게.
선배님 놓지 않.
아, 이거 이번에 자꾸 자꾸 놓치면 결승전이죠.
아, 동점 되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헤이!
무조건 잡는다.
볼!
무조건 잡아라. 잡아라.
출발.
끝내기, 끝내기.
끝났어.
오케이, 끝내기.
Two! 아,
잡지 마라.
와!
아유, 똑같이 쳐야지 근데.
아, 재밌게 해야 되지 않아요?
뭘 더 재밌게 해.
재밌게 해야지.
선배, 근데 놓치고 이제 아 재밌게 하려고 그랬어 이러면 조금.
알았어, 해. 재밌게 해, 재밌게. 재밌게.
볼!
<laughs> 이 다 봐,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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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한 발 차이니까 내일 아니다.
와! 한번, 한번, 한번.
한 발이다, 한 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번 말았어.
이거 한 번 더 하게 해달라고.
오케이 오케이.
예?
지금처럼 쳐도 되는데 저렇게 멀리 말고.
어, 지금 저 <laughs> 그렇게 멀지 않았던 것 같은데?
선배, 선배 숨 좀 고르시고.
아니 한 발이
삼오칠까지 갔다 왔는데.
아 준비되면 숨 고르고
오케이 오케이 인정.
선배 숨, 숨, 숨 고르시고.
숨 고르고
가운데 치면 가운데로.
정면을 칠게.
어, 정면으로.
나.
사이드 말고 정면으로.
볼!
됐다, 됐다, 됐다.
기다리고 있다, 기다리고.
자꾸 끝내라.
모아야죠.
알아서 알아서 자세 낮춰 돌려.
아,
출발.
하나.
야, 나 혼자.
선배 열 바퀴 정확하게 세겠습니다.
천천히 돌리면 안 돼.
공이 세 개로 보여.
알았어, 이 정도 스피드 할게. 아니 왜 나를 또 나까지 보내라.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하나.
어, 너무 낮다.
아, 아니야 너도 똑같았어.
오! 어? 아, 어.
어.
역시.
아, 이제는 놓쳐라.
하나.
와, 야.
잡았다.
어! 바로 바로 바로.
아 바로 바로 끝내 빨리 끝내야 돼.
아, 이거.
아,
시간 없어.
하나, 둘,
다섯 바퀴, 다섯 바퀴.
다섯 바퀴. 셋, 넷, 다섯.
셋, 다섯.
앞에 앞에.
아!
아니, 근데 저 방, 바로 방금 바로 했는데.
빨리 바로 돌아 바로 돌아. 다섯 바퀴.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됐다. 아, 진짜 됐다.
어, 맛있게. 야, 성원아. 이틀 연속 당첨.
좋아 좋아 좋아. 고생했어 고생했어. 어, 얼른 가서 이제.
아무도 진짜 똑바로 세.
원장 잘 마실게요. 역시 형이 있어서 좋다. 성원이 형, 지금 이틀 연속 꼴찌 하셨는데 소감 한번.
왜? 근데 형은 아니 근데 진짜로 이게 뻥이 아니라 솔직히 이게 잡으려고 하면 잡지.
아, 일부러 했다.
<laughs> 잡으려고 하면 잡아요.
그러니까 이게 또 뭐라 해야 되노? 투자.
그죠?
아, 이렇게 어, 이렇게 함으로써 내가 이제 졌잖아.
실력에 늘기 위한. 네.
더 열심히 하게 되네. 동기부여.
빨리 배달 할게.
어디로 가야 돼요?
절로.
형이 졌는데 내가 왜 따라가는 거죠?
너랑 나랑 결승전에서 끝까지 갔으니까
<laughs> 근데 그런 조건 없었잖아요.
너 졌을 때 내가 같이 가줄게.
알았어요.
그럼 됐잖아.
근데 근데 형한테 질 일 없어요.
<laughs> 왜 내가 봤을 땐 페이스가 거의 아 진짜 재밌네.
거의 뉴페이스?
뉴페이스 재밌다. 뉴페이스 페이스북.
이거는 라임이 안 맞잖아요.
왜 페이스 라임 아니었나? 자, 음,
미국에는 무인 택시가 있다는 걸 말해주세요.
아, 그치. 제가 그 무인택시
형, 저가라는 말 쓰면 안 돼요.
그러면 제가 어, 아 진짜?
제가라고 해야 된대요. 이게 부산 사람들이 보니까 저도 저가라 했거든요. 근데 제가라는 게 맞대요.
어,
제가라고 해야 됩니다.
오케이, 그럼 다시 해보겠습니다. 제가 어 이제 재웅이 형이 어, 이 무인 택시가 있다 막 그런 얘기를 하길래 어 있나 보다 이러고,
오케이, 잘 들었습니다.
아 진짜 진짜로, 아 진짜로 진짜로 가는데 저녁에 이게 차를 타고 이렇게 걸어가는데 차가 이렇게 가는데 사람이 없는 거야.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빨리. 응.
그래가지고 와 깜짝 놀래가지고 뭐야 왜 사람이 없어 이랬는데 알고 보니까 무인 택시였던 거지.
우와, 우와, 우와. 어,
그래가지고 내가 와 진짜로 이 역시 미국은 클래스가 다르다.
어, 역시 클래스. <laughs>
여기 여기는 어, 월마트를 가는 길입니다. 어, 월마트가 자 이제 여기 자, 자 없는 게 없죠? 아, 없는 게 있습니다. 여기 아메리카노가 없어요.
아, 맞네.
와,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형, 형, 나 어제 먹은 거 엄청 달달하던데.
예, 엄청 자 백구십 모카 이거거든요.
이거, 이거 삽시다.
아, 이거 괜찮았나요?
이거 맛있던데. 네.
어, 알겠습니다.
이거랑 몇 개 사야 되죠?
이거 두 개만 사면 됩니다. 주영 선수가 한번 계산해 볼래요?
네.
알겠습니다.
아이,
딱 맞을 겁니다 아마도. 근데
십육 불이네. <laughs> 아, 타임, 타임, 타임. 아, 타임 뭐야?
여기 있습니다. 십육 불. 어, 근데 또 이주영 선수 하나만 들었죠? 정말 어디 혼자 데리고 다닐 수가 없습니다. 제가 데, 이, 데리고 다녀야 됩니다.
우와, 뭐야?
Thank you. Have a good day.
어, 뭐야? 역시
이게
손이 많이 가는 스타일.
손이 많이 가는 스타일이죠. 제가, 저는 항상 이런 내기를 어릴 때부터 내기를 하면 초반엔 좀 집니다. 원래. 왜냐?
형 성장하는 스타일이야?
이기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형 이기려고 해야죠, 남자가.
아니죠. 저는 져도 된다 이런 마인드로.
아니죠, 저도 되는 건 없어요.
처음에,
저도 된다고 생각하면 져요.
아니 그러니까 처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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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냥 이런 마음으로 하다가 이제 몇 번 내기 집니다. 일부러 져요 저는.
내기 지면 이 승부욕이 불타오르죠. 동기부여가 되는 겁니다.
그래요?
예?
오늘 한번 두고 보겠습니다.
예. 근데 아직 초반이죠.
근데 형, 제가 진짜 어제 재밌게 하려고 봐준 거 알죠?
예. <laughs> 꼭 이런 애들은 항상 있습니다. 영상 만약에 촬영을 해서 유튜브에 나온다면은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열심히 했거든요. 주영이 악을 지르면서. 저도 굉장히 열심히 했긴 했지만
야, 나
어, 야.
잡았다.
어! 아, 김희집 선수가 아 메이데이 영웅 김희집 버건디 파워.
버건디 파워.
형, 형 뭐예요? 형, 형 뭐지? 밥 먹고 왔어.
범포의 아, 범포의 계모.
<laughs> 거포의 계보.
제목 아니야?
여러분 요즘 그 용주, 이용주 피식대학 제가 한 번씩 보거든요. 주영이가 엄청 잘합니다. 서울말로 추워, 춥비, 아 추부라, 아 춘모.
아, 준비.
<laughs>
오케이, 우리 이제 밥 먹고 훈련하러 가보겠습니다.
저희 이제 밥 먹고 다 나중에 다시 뵙겠습니다. 이거 어디 거?